네, 안녕하세요. 저는 JRM 조효진입니다. 오늘은 저희 JRM에서 KERIS 대학 라이선스로 새롭게 채택된 De Gruyter eJournal Full Collection 그리고 LWW Premier 저널에 대한 이용 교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De Gruyter eJournal Full Collection입니다. 제가 이용 교육 시작하기에 앞서서 간략하게 De Gruyter 출판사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게요. 드그루이터는 1749년도에 publishing house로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1923년도에 독일 과학자 월터 드그루이터와 그의 가문에 의해서 출판사로 정식 설립되었고요. 이후 1977년도에 미국 뉴욕에 지사를 설립하고 현재는 미국 보스턴 지사와 중국 베이징 등의 여러 나라의 지사를 둔 글로벌 academic 출판사입니다. 저희가 2020년도부터 De Gruyter HSS Collection 저널을 제공해 왔는데요. 올해 또 STM 컬렉션도 함께 채택이 되어서 모든 full collection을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요 full collection은 모두 De Gruyter 하나의 플랫폼에서 제공되고요. HSS 패키지는 경영학, 경제학, 언어학 등 인문사회과학 분야 저널 266종으로 coverage 1995년부터 현재까지 엠바고 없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STM 컬렉션은 수학, 화학 등 과학기술의학 분야 저널 89종으로 coverage 2000년도부터 현재까지 엠바고 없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다음 보이시는 화면은 De Gruyter 플랫폼 처음 들어가시면 보실 수 있는 화면인데요. 만약 기관에서 정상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다고 하시면 오른쪽 상단에 기관명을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상단 보시면 여러 가지 메뉴들이 있는데요. Subject는 주제 분야별로 분류된 저널 카테고리 확인하실 수 있고요. 서비스에는 서비스 및 정책 정보, publication에는 open access 자료나 출판물 타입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About에는 출판사 소개와 문의처 보실 수 있고요. 중간 아래쪽 보시면 New Books, New Articles, New in Open Access라고 되어 있는데요. 있는 새로 출간된 타이틀이나 새로운 article들 그리고 새로운 open access 자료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검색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릴 텐데요. 가장 위쪽에 보시면 간단 검색창이 하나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그 간단한 키워드나 찾고자 하는 서지 정보 알고 있으실 경우에 간단하게 이제 입력하셔가지고 검색하실 수 있는 방법인데요. 저는 COVID vaccination을 예시로 검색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보시다시피 검색 결과값이 이렇게 쭉쭉 뜨고 왼쪽에서는 이 검색 결과값에서 또 뭐 액세스 가능별이나 출판물 타입별, 출판 날짜별, 주제별, 출판사별, 언어별 등 또 한번 필터링 하실 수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article 위쪽에 보시면 이 자물쇠 아이콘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자물쇠 아이콘 이 모양이 그 초록색이고 열려 있을 경우에는 구독 권한이 있는 자료고, 주황색일 경우에는 open access 자료, 그리고 회색이면서 닫혀 있을 경우에는 구독 권한이 없는 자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널 한번 눌러보시면 제일 상단에 이제 저널 표지랑 타이틀, editor, impact factor 정보 보실 수 있고요. 밑에 쪽에 메뉴들이 있습니다. Overview는 저널 출판의 목적이나 토픽, 그리고 최근 5년간의 평균 impact factor 정보 보실 수 있고요. Latest issue는 최근 이슈, 그리고 issues는 해당 저널에서 발행된 모든 이슈들을 연도별로 정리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랭킹은 인용지수나 impact factor 등 그 저널 랭킹 정보 보실 수 있고요. Submit은 연구자분들께서 논문 투고하실 때 투고 과정에 대해서 설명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editorial은 저널 편집장과 편집위원회 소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 빨간 박스 보시면 구체적인 서지 정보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아래쪽에 그 검색창이 하나가 더 있는데 이 검색창은 요 해당 저널 내에서 특정 article을 찾고자 하는 경우 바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볼륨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볼륨을 누르면 다음과 같은 화면 보실 수 있는데요. 가장 상단에는 현재 내가 접속한 저널에 대한 볼륨과 이슈 정보, 그리고 아래쪽으로 콘텐츠 목록이나 저널 개요, 그리고 저널의 전문, 머리말이나 차례 등 보실 수 있고, 아래쪽에는 요 볼륨 내에 포함된 article들 목록 쭉 보실 수 있는데요. 초록 보기, 그리고 인용하기, EndNote와 같은 그 서지 관리 데이터베이스로 바로 내보내기, 그리고 원문 PDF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 아이콘들 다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상단 보시면 또 검색창이 하나 있는데요. 해당 이슈 내에서만 혹은 모든 이슈 내에서 그 특정 article로 바로 이동하고자 하는 경우에 바로 입력하셔서 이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Article을 하나 눌러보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뜨고요. 제일 상단에는 article 제목과 기고자, 그리고 DOI 정보, 출판 날짜 정보, 인용하기 보실 수 있고, 아래쪽에는 초록과 웹에서 바로 원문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PDF 다운로드 메뉴 있고요. 아래쪽에는 요 같은 이슈 내에서 다른 article로 바로 이제 이동하고 싶으실 경우에 이용하시면 됩니다. 요 보이시는 화면은 PDF를 원문을 PDF로 다운로드 받으셨을 때 화면인데요. 원하는 페이지로 바로 이동 가능하시고 확대 및 축소나 쪽맞춤 회전, 다운로드 인쇄 모두 이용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고급 검색인데요. 이 고급 검색은 그 간단 검색창 오른쪽에 돋보기 모양 아이콘 한번 클릭하시면 아래쪽에 Advanced Search라고 요 메뉴가 활성화됩니다. 요 고급 검색은 간단 검색이랑 달리 그 불필요한 정보를 가려내고 꼭 필요한 정보의 결과값만 찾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오른쪽 Add Filters 보시면 출판 연도를 지정하거나 아니면 document type별 아니면은 그 접근 권한 여부나 아니면 검색 결과값이 어떻게 나열될 것인지, 뭐 관련도 순으로 나열될 것인지, 날짜 순으로 나열될 것인지, 뭐 A to Z 내림차 순으로 나열될 것인지 이렇게 지정을 보기 좋게 해주실 수 있고요. 중간에 보시면 내가 찾고자 하는 그 article에 이제 특정 키워드를 입력하시거나 아니면 그 저자의 성이나 이름을 알고 계실 경우 아니면은 DOI나 ISSN 정보 아시는 경우에는 바로 입력하셔서 빠르게 그 원하는 결과값 도출 받으실 수 있고요. 밑에 보시면 Find Document Containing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요거는 뭐냐면 그 지정된 용어를, 그러니까 두 개 이상을 입력을 해서 검색을 하실 때 요 두 개가 하나라도 포함된 경우에라도 이제 검색 결과값을 받을 것인지 아니면 두 개가 모두 충족했을 때만 이 검색 결과값을 받을 것인지 이제 그 체크해 주시는 기능입니다. 저는 예시로 document title을 flu로 두고 저자 성을 킴으로 두고 이 둘 중 어떠한 것을 포함하더라도 검색 결과값을 도출받게 지정을 하고 이 publication year는 2000년도부터 2019년도까지 출판된 article과 이슈 내에서 이제 포함된 키워드만 검색 결과값 받을 수 있게 지정을 하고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은 검색 결과값을 보실 수 있는데요. 만약에 간단 검색으로 그냥 내가 flu나 뭐 킴이라는 그런 그 저자성을 입력했다면 약 10,000건 이상 정도 불필요한 결과값까지 모두 검색이 되는데, 이렇게 내가 필요한 값만 사전에 이제 그 고급 검색으로 입력해서 그 검색을 했을 경우에는 두 건으로 구체화되는 결과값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De Gruyter 이용 교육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으로는 LWW Premier Journal 이용 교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WW는 모든 저널이 Ovid를 통해서만 독점으로 제공이 되는데요. LWW와 Ovid는 모두 Wolters Kluwer라는 회사의 자회사입니다. 특히 LWW 출판사는 의학이나 간호학, 생명공학 등 의생명과학 분야에서는 최고의 출판사인데요. 전 세계적으로는 12,500개 이상의 구독 기관을 보유하고 있고 국내에서는 약 100여 개의 기관이 현재 구독 중인 출판사입니다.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LWW Premier 저널은 한국의학도서관협회 KMLA로부터 그 LWW 저널들 중에 가장 국내에서 이용률이 높은 핵심 저널들을 추천받아 엄선한 리스트인데요. 의생명과학 분야 저널 34종을 coverage 창간호부터 2016년도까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음 보이시는 화면은 Ovid SP 플랫폼 처음 들어가시면 보실 수 있는 화면인데요. 왼쪽 상단 보시면 여러 가지 메뉴들이 있습니다. 검색 메뉴는 다양한 검색 tool을 이용하실 수 있는 메뉴이고, 저널은 직접 그 저널명에 저희가 저널 목록에 직접 browsing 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그리고 멀티미디어는 그 article 내에 포함된 이미지나 영상 같은 그런 멀티미디어들만 모아놓은 메뉴이고요. 내 작업 영역은 이용자가 그 Ovid SP상에서 개인 계정을 생성하셨을 경우에 검색 기록이나 알림 서비스 등 같은 그 개인 맞춤화 서비스를 이용받으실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신착 정보는 그 플랫폼 업데이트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이 Ovid SP 플랫폼의 특장점으로는 그 연구 논문 하실 때 쓰실 때 그 메타 분석이나 체계적 문헌 고찰 수행에 있어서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플랫폼 중에 하나이고요. 그리고 MeSH 기반의 정교한 용어 매핑이 가능하기 때문에 좀 더 나에게 그 필요한 그 결과값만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아래쪽 보시면 한국어나 영어나 독일어나 뭐 중국어 등 다국어 인터페이스 지원이 가능하고요. 기관에서 만약 UpToDate를 동시 구독하고 있으실 경우에는 관련 자료에 그 UpToDate 자료로 바로 이동할 수 있는 아이콘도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검색입니다. 기본 검색은 말 그대로 간단한 키워드에 대한 검색인데요. 요 검색창 아래쪽에 보시면 연관 용어 포함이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요 연관 용어 포함을 체크하셨을 경우에는 영단어의 동의어나 복수형이나 뭐 스펠링이 조금 변형되었다 하더라도 요 변형 단어를 모두 포함하여 검색 결과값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서지 정보 검색인데요. 이 서지 정보 검색은 찾고자 하는 article의 이제 제목이나 저널명이나 저자명 등의 그 서지 정보를 하나 이상 알고 있으실 경우에 바로 이제 입력하셔서 검색 결과 받으실 수 있는데요. 요 와일드 카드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요 임의 수의 문자를 포함한 검색 결과를 제공이라고 적혀 있는데 예를 들어서 HEA 하고 와일드카드 별표를 이제 입력하고 검색했을 경우에는 요 HEA와 관련된 그 단어들 중에 말이 되는 단어들, 뭐 예를 들어 head나 hits나 health 등과 같은 요 키워드를 포함하는 이 관련 자료들을 모두 함께 검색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필드 검색인데요. 요 필드 검색은 이용자가 그 원하는 필드가 있을 경우에, 그러니까 검색 조건이 있을 경우에 요 오른쪽 보시면 그 초록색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아이콘을 보실 수가 있어요. 요거를 직접 내 필드에 추가 및 삭제해서 원하는 그 조건을 이제 그 맞추어서 검색하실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리고 그 상단에 보시면 검색 기록이라는 탭이 있는데요. 요 검색 기록은 이때까지 내가 검색했던 그 검색 히스토리를 확인하실 수 있고, 클릭 시에는 당시 검색했던 그 결과값으로 바로 접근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는 검색 검색 간에 이제 조합을 또 하셔서 또 새로운 검색 결과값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이 모든 검색 기록은 중간에 오른쪽에 보시면 뭐 이메일로 내보내기나 링크 복사하셔서 외부로 반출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고급 검색인데요. 요 고급 검색은 요 보시면 그 제한 조건을 확장시켜서 검색 조건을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요 아래쪽 빨간 박스 보시면 추가 제한이라는 그 메뉴가 있는데요. 요 추가 제한을 클릭하시면 요렇게 생긴 화면이 뜨는데요. 요 화면은 그 검색 그 기록 내에서도 다시 한번 그 출판 연도나 주제나 랭킹 등을 제한하여 다시 검색을 구체화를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요게 그 기본 검색이랑 고급 검색의 차이점은, 그 기본 검색은 검색을 일단 한번 실행하신 후에 그 필터링을 하는 과정으로 결과를 좁혀 나가는데, 요 고급 검색은 검색을 시작할 때 미리 내가 원하는 조건을 제한을 둬서 그 다음에 그 검색을 하기 때문에 바로 구체적인 검색 결과값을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시 돌아가서 오른쪽에 그 제한 내용 편집이라는 탭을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생긴 화면이 뜨는데요. 요 제한 탭에서 내가 원하는 요 조건들만 추가하고 삭제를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이용자가 나는 특히 스타 랭킹 이 점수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한다, article에 대해서. 그러면은 요 스타 랭킹을 그 편집 탭에 들어가셔서 추가를 해놓으시면 이제 다음에 이용하실 때도 요 제한 조건에서 그 스타 랭킹이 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다중필드 검색인데요. 이 다중필드 검색은 그 and or not Boolean 연산자를 이용한 검색입니다. And는 A와 B가 동시에 꼭 포함되었을 경우에만 검색 결과 값이 도출되고, or은 A나 B 둘 중 하나만 포함되었어도 검색 결과 값이 도출됩니다. 그리고 not은 A not B라면 B는 포함되지 않고 A만 포함되었을 때 검색 결과 값을 도출받게 됩니다.
제가 그 한 가지 예시로 필드를 abstract로 두고 COVID 그리고 full text로 두고 백신 그리고 author는 킴으로 두고 이 모든 조건을 and로 묶어서 검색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은 검색 결과값이 나열되게 되는데요. 왼쪽 그 상단에 보시면 내가 이제 그 조건을 걸어 놓았던, 구체화하여 놓았던 그 검색한 검색 정보를 보실 수가 있고요. 아래쪽에는 이 검색 결과값에서 또 한 번 필터링 하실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article 이 검색 결과 나열 이 이제 보실 수 있는데 아래쪽에 바로 초록보기나 원문 PDF 다운로드 그리고 인용하기, 내 프로젝트에 추가나 주석 달기 메뉴 바로 활성화되어 있고요. 오른쪽에는 full text 바로 가기, 해당 article이 포함된 이슈 목차 바로 가기, 초록 보기, reference 보기, 뭐 유사한 article이나 인용한 article 찾기 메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UpToDate를 동시 구독 중인 기관일 시에는 요 관련 article에 대한 UpToDate 자료로 바로 이동할 수 있도록 이 UpToDate 아이콘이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Article 하나 눌러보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뜨는데요. 가장 상단에 article 제목과 발행호, 저작권, 뭐 DOI 정보 등 서지 정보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아래쪽에는 저자 정보들, 초록 보기, 웹에서 바로 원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오른쪽 보시면 요 article 내에 만약에 이미지가 있을 경우에는 이 이미지를 PPT로 바로 내보낼 수 있는 메뉴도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보이시는 화면은 원문 PDF 다운로드 받으실 때 화면인데요. 아까 De Gruyter와 마찬가지로 뭐 원하는 페이지로 이동이나 확대 축소, 쪽맞춤 회전, 다운로드 인쇄 모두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는 저널 메뉴인데요. 이 저널 메뉴는 검색 메뉴와는 달리 내가 찾고자 하는 특정 저널명을 알 경우에 이제 바로 왼쪽 상단에 저널명을 입력해서 바로 그 저널로 들어가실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멀티미디어 메뉴입니다. 이 멀티미디어 메뉴는 그 article 내에서 이미지나 동영상과 같은 멀티미디어 자료들 모아놓은 메뉴인데요. 그 동영상이 포함된 저널 정보 보실 수 있고 초록 보기, 인용하기, 그리고 동영상 다운로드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동영상 클릭해 보시면 그 상단에 동영상 다운로드 기능 그리고 메일로 내보내기나 내 프로젝트에 추가 모두 하실 수 있고요. 아래쪽에는 이 영상이 포함된 article 제목, 저자, 러닝타임, 주제 언어 등 멀티미디어 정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해당 영상과 비슷한 주제의 영상이나 이미지를 추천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네, 저희 그 LWW Premier Journal 이용 교육도 여기까지고요. 저희 그 Q&A 시간 갖기에 앞서서 공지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저희 De Gruyter 출판사에서 UN SDGs ebook collection trial을 받고 있는데요. 유엔에서 결의한 의제인 그 지속가능 발전 목표에 대해서 그 De Gruyter 그 8천여 종의 이상의 그 이북으로 구성되어 있는 컬렉션에 대한 trial을 받고 있습니다. 90일 동안 무료 trial 가능하니까 관심 있으신 기관에서는 저희 JRM으로 문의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질의응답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